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볼링 matbowl 유재호 프로입니다. 자, 제가 요즘 로또그립 제품 리뷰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볼러라면 그런 욕심 있잖아요. 아, 예를 들어서 스톰볼을 좋아한다 그러면 내가 스톰의 모든 라인업을 다 갖춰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스톰볼은 사실은 제가 거의 라인업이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거든요. 근데 로또그립은 어, 거의 에이치피 포, 에이치피 쓰리 위주로 있어서 음, 특정한 레인 컨디션을 딱 만나면 더 이상 로또그립 볼 말고 이제 다시 스톰 제품으로 써야 될 때도 있어요. 뭐 물론 제가 스톰 스텝이라서 스톰 위주로 써야 되는 것도 맞지만 저희는 진승 스텝들은 로또그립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참에 로또그립으로도 한번 맞춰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일단 로또그립 볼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쫙 모아봤어요. 자, 먼저 이제 RSTx1 squad가 있고, 그 다음에 어텐션 펄이 있습니다. 어텐션 펄이 있고요. 하드볼은 믹스가 진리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피 쓰리 라인으로 내려와서 rubicon 유씨투 쓰고 있고, 또 여기 이제 며칠 전에 최근에 리뷰한 idol splash라는 볼이 있는데, 웬만한 레인 패턴에서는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볼로 거의 대부분 다 해결이 가능한데요. 어, 가끔 이제 지방에 놀러 가거나 뭐 그럴 때 보면 아 요거보다 좀, 어, 한 단계 낮은 그런 볼이 좀 있어야 되겠다, 좀 보완해야 될 그런 볼이 있어야 되겠다 생각하던 도중에 뭐 허슬이라는 제품 여러분 아시죠? 허슬보다 다른 대체할 볼들이 더 있었기 때문에 어, 사용을 안 했는데, 이제 로또그립으로 어, 라인업을 맞추려고 생각하니까 허슬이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허슬 카모가 나왔었는데 허슬 카모는 출시되는 날 아침에 갔는데 나오는 날 없어졌어요. 그래서 못 사다가 허슬 와인이란 볼이 나왔거든요. 브이티씨 펄 리액티브인데 어 그래 그러면 허슬 와인 오히려 잘 됐다. 펄이니까 여기저기 쓸 수 있겠다. 그래서 오늘은 허슬 와인을 한번 뚫어서 한번 쳐보려고 그래요. 허슬 같은 경우는 medium light oil에 맞게 설계된 볼일 거예요. 그런데 어, 외피가 좀 샌딩된 외피는 미디움 이상에서도 어떨 때는 좀 쓸 때도 있고요. 실제로 우리 프로 투어 가서는 프로 선수들을 많이 보면 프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애용하는 볼이거든요. 가격도 그렇게 크게 비싸지 않아 갖고 다양하게 나올 때마다 족족 뚫어갖고 다 쓰시는 분들도 있고, 또 허슬 어떤 특정 시리즈 몇 개, 몇 가지 시리즈 같은 경우는 정말 없어서 어, 살 수도 없는 그런 볼인데, 아마 이 와인 같은 경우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허슬 시리즈가 다 그렇거든요. 금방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뭐 적게 들어와서 그런 게 아닌 것 같고, 어, 허슬의 매니아가 있어요. 허슬이 어떻길래 과연 매니아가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로또그립의 라인업을 갖춰서 어, 사용해 보려고 지금 이제 뚫는 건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허슬 와인, 와인색이겠구나 생각하는데 당연히 와인 색상입니다. 자, 색상이 음, 굉장히 좋아요. 살짝 어, 좀 색이 죽었죠. 근데 아마 투구로 몇 번 하면 오일이 먹어서 광이 좀 잘 나서 마음에 들게 이쁜 그런 색이 나올 것 같아요. 표시하고 컴파스로 삼 인치 표시하고요. 삼, 아이고. 자, 삼 긋고 또 핀 버퍼도 삼 인치 원을 이렇게 두 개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핀에서 피에이피까지 오 인치를 띄울 거예요. 오 인치 말고 제가 항상 다른 볼 다 핀에서 피에이피까지 거의 오 인치를 많이 사용하는데 허슬 같은 경우도 오 인치까지 뚫으면 물론 좋겠지만 음, 아무래도 에이치피 원이기 때문에 어, 사와 이분의 일 정도, 한 이분의 일 인치 정도 짧게 해서 레이아웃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와 이분의 일과 삼 인치와 겹, 겹치는 지점을 여기 표시하고요. 여기가 겹치는 지점이고요. 그 다음 핀 버퍼 이어놓은 곳 원의 끝하고 연결을 해요. 자, 그런 다음에 제 피에이피는 수직거리가 이분의 일이고요. 수평거리가 한 오 인치, 오와 어, 그래서 제 피에이피에 대입을, 제 피에이피에 대입을 해서 레이아웃을 하면, 자, 이렇게 레이아웃을 하면 약지, 약지 핀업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뚫어서 예전 같으면 그립 센터하고 이게 그립 센터하고 씨지가 지금 거리가요, 어, 이 인치 반이거든요. 이 정도 되면 어, 웨이트 홀을 뚫었죠. 일 온스가 무조건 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 지금 top weight가 삼 점 오기 때문에 좀 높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좀 무게가 많이 쏠릴 텐데 이제 룰이 바뀌었기 때문에 밸런스 홀은 뚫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뚫어서 사용해도 크게 뭐 문제는 없어요. 허슬 다 뚫었는데 보세요. 음, 항상 제가 핀에서 오 인치까지 뛰다가 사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인치 내리니까 핀이 약지 위에 올라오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라인업이 완성됐습니다. 에이치피 포, 에이치피 쓰리, 에이치피 원. 에이치피 투가 좀 쓸만한 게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하이푸드라는 볼이 에이치피 투거든요. 근데 지금 품절인 상태라서 십오 파운드가 품절인 상태라서 아쉽게 못 들었고, 다음번에 에이치피 투 제품이 나오면 그때 한번 또 찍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허슬 가지고 나가서 투구를 좀 해볼게요.
이제 지공에서 레인에 올라왔는데 제가 일부러 좀 게임 수가 좀 있는 레인을 배정받아서 왔거든요. 왜 그러냐면 허슬을 칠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오일이 많은 곳에서 허슬을 치면 너무 많이 쭉쭉쭉 밀려가서 쳐야 돼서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좀 게임 수가 좀 많은 레인을 배정받았는데, 일단은 차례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로또그립 제품으로 투구를 좀 해보면서 레인 파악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좀 하우스볼이 좀 많이 지나갔나 봐요. 백이 좀 늘어지는데 그래도 계속 좀 치면서 제가 볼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제가 혼자 말리면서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점점 포켓이 두꺼워지고 이제 사 번 핀이 남기 시작해서 두세 투구 더 하고 허슬 치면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에 놓고 좀 길게 쳐도 괜찮은 볼이네요. 보통 이제 허슬 정도 쓰려 그러면 아이돌이 이제 막 백일 때, 일삼 포켓이 두꺼워질 때 쓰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조금 더 오일을 태워서 아웃사이드를 보고 좀 더 날카롭게 들어오고 싶을 때 그런 에이치피 원 등급, 에이치피 투 등급을 쓰는 건데, 아직 허슬까지는 내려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레인 상태거든요. 조금 더 치-, 조금 더 다른 볼로 투구하면서, 어, 허슬을 쳐도 되겠다 판단이 들 때 투구를 해볼게요.
지금 친 볼은 에이치피 쓰리 rubicon입니다. 에이치피 쓰리 라인에 최초로 비대칭 코어를 적용해서 볼 끝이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그런 볼이죠. 자, 이제 허슬을 투구해 볼 건데요. 아, 지금 정도 써도 될까, 조금 더 있다 써도 될까 하는데, 자꾸 그러면 다른 볼 리뷰가 되고 다른 볼 소개시켜 드린 리뷰가 너무 많이 돼서 오늘의 주인공은 허슬이기 때문에 허슬로 앵글을 좀 만들어 보면서 투구해 볼게요. 예, 확실히 에이치피 원이라서 그런지 볼 끝이 음, 부들부들하죠. 이런 레인에서는 이런 볼을 어디를 써야 되냐 하면 붙여서 타이트하게 쓰는 게 아니고요, 엣지 쪽에서 앵글을 만들어서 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조금 올라가서 거의 일 대일 느낌으로 투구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조금 앵글이 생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조금 더 올라가서 조금 더 엣지를 보고 그런 느낌으로 투구를 좀 계속 해볼게요. 네, 지금 레인 상태에서 허슬의 완벽한 포켓은 다섯 장에서 네 장 사이에 떨어져서요, 진행을 하다가 백핸드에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인데 백핸드에서 굉장히 잘 돌아오죠. 자, 여기서 그러면 더 윗등급도 거기 치면 되지 않냐? 근데 안 돼요. 지금 상황에서. 제가 한번 쳐볼까요? 스트라이크 날 수는 있다고 쳐도 굉장히 두껍게 나거나 뭐 그럴 거예요. 자, 보셨다시피 포켓은 들어가지만 포켓에 들어가는 게 되게 그 아슬아슬해요. 어떨 때는 들어가고 어떨 때는 넘어가고 뭐 그래서 위에 앵글을 공격할 때 일정 시간이 지났다 그랬을 때는 저 윗등급 볼 말고요, 아랫등급 등급을 낮춰서 그 자리를 이용해서 포켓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야, 그러면 에이치피 원이라서 밀리니까 이거 갖고 하드볼 대용으로 써야 되겠다. 그것도 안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보셨죠? 될 법도 한데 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볼링은 확률, 십 번 핀을 처리하는 확률, 스트라이크를 만들 수 있는 확률, 그 확률을 높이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하드볼로 치면 구십 퍼센트 확률인데 지금 에이치피 원이라도 소프트볼로 치면 오십 퍼센트 확률밖에 안 된다. 그랬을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드볼 쓰시는 게 맞겠죠?
지금 같은 경우도 살짝 안쪽 미스인데 지금은 저 자리에서는 허슬이 일삼 포켓에 들어가는 존이 굉장히 넓다는 의미예요. 살짝 말랐을 때 아웃사이드 앵글 공략하기 굉장히 좋은 볼이죠. 확실히 이제 몇 번 치기 시작하니까 어, 볼이 좀 안정화돼서 이제 볼 반응이 좀 좋아지기 시작하네요. 네, 여러분 보이시죠? 브레이크 포인트에서 방향 전환을 하면서 pocketing을 해야 스트라이크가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음 아까 이제 제 볼백에 로또그립 라인업을 구성했는데 빈자리 한 공간에 이제 허슬이 또 들어오게 됐는데, 다음번에 신제품이 에이치피 투 라인으로 출시된다 그러면 그것도 바로 뚫어갖고 자, 일, 이, 삼, 사 다 채워볼 거예요. 자, 그리고 트랙 플레어 간격도 굉장히 촘촘하죠. 부드러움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제 볼백에 빈자리, 제 로또그립 볼백에 제일 마지막을 채워준 허슬 와인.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에이치피 투 제품 나오면 또 바로 시공해서 여러분께 리뷰해 드릴게요. 오늘 이 내용 좋으셨다면 어, 많은 곳에 또 널리 널리 또 추천해 주시고 공유해 주시고요. 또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